돈이 새는 순간이 다른 MBTI 순위 TOP 16. 16위 ESFP 기분 좋아지는 순간 소비가 먼저 튀어나온다. 15위 ESTP 지금 기회라는 감각에 지갑이 바로 열린다. 14위 ISFP 감성 맞는 소비 앞에서는 기준이 느슨해진다. 13위 ISTP 필요 없다고 느끼면 관리 자체를 미룬다. 12위 ESFJ 사람 챙기다 보면 지출이 쌓인다. 11위 ESTJ 효율 따지다 예상 못한 비용을 놓친다. 10위 ISFJ 안정 위주 선택이 장기 손실로 이어진다. 9위 ISTJ 규칙은 철저하지만 변화 대응이 늦다. 8위 ENFP 아이디어에 돈을 먼저 태운다. 7위 ENFJ 사람을 위한 선택이 지출로 이어진다. 6위 INFP 의미 있는 소비의 기준이 관대하다. 5위 INFJ 멀리 보느라 당장 새는 구멍을 놓친다. 4위 ENTP 새로운 가능성마다 자원이 분산된다. 3위 ENTJ 확장 속도가 관리 속도를 앞선다. 2위 INTP 분석은 완벽하지만 실행 타이밍을 놓친다. 1위 INTJ 구조부터 막아새는 순간 자체를 만든다. 솔직히 오늘 순위 보고 이건 좀 아닌데 싶은 분들 계시죠? 특히 1위 INTJ가 짠돌이라고 나왔는데 제 주변 INTJ는 취미에는 돈을 물 쓰듯 쓰거든요. 여러분이 보기에 돈 관리 제일 못하는 최악의 MBTI는 누구인가요? 제 데이터가 틀렸다는 걸 댓글로 증명해주세요. 가장 반박이 심한 MBTI는 다음 영상에서 따로 다루겠습니다.